이 부분에 문제가 생겼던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않을 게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보험에 가입할 수 없는 이유가, 그래서 이제 갱신형을 많이들 가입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모순이긴 하지만 얘네는 손해보지 않는 그래서 다행히 사실 굉장히 적게 나오시는 인지 거절이 나오시는 분들 있어요. 네, 그렇죠. 이거는 저희 보험사뿐만 아니라 이거는 모든 보험사가 동일한 조건을 이제 다 하는 거잖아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다행히 고객님은.
이제 좀 짠 거 같네.
짠할까?
짠하자.
짠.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아, 그래요?
너가 딱 지금 그런 길로 가는 것 같아.
저희 이거랑요, 짠.
짠.
저 오늘 치팅이다. 와, 맥주 맛있네.
한번 첫 번째 동영상을 올렸거든요? 근데 갑자기 올리고 나서 거기에 무슨 경고가 뜨는 거예요, 동영상에. 그래가지고 뭐지? 이러고 경고하고 이거는 이 영상으로는 수익을 창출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뜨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이러고 나서, 왜냐면 아무리 찾아봐도 내가 음악을 놓은 게 없는데 이 구간이 걸렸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음악이 없는데 뭐지? 이랬는데 들어봤더니 배경음악이 조그맣게 들렸거든? 그래서 근데 대박인 거기서 기능 중에 배경음악만 지우는 기능이 있다?
와, 유튜브에서?
대박이지. 유튜브에서 베타 버전으로 출시를 한 거야. 그래가지고 그거를 적용하면은 내 목소리 다 그대로 나오고 배경만 없어져. 진짜 신기해. 그래가지고 와 얘네 진짜.
인공지능
근데 이런 요리가 이게 뭐라 그래?
시샤모.
시샤모?
여기 되게 유명해.
아 진짜? 근데 이거 그냥 그거 같다. 알탕의 그 알 그 맛이다.
근데 이거를 이렇게 인터넷 되게 싸게 해서 대량으로 파는데 그거에서 그냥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먹으면 되게 맛있어.
이 사람들 이거 관종이네.
화면을 보는 게 더 익숙하네.
이럴 거면 다 나와 그냥. 자, 다 한 번씩 붙이고 인사 한번 해. 내가 자막 달아줄게. 자, 여기 넥슨 1, 넥슨 2. 그리고 여기 뭐라고 해줄까? 프리랜서.
아, 프리랜서를 해줘.
프리랜서 개발자 이렇게 해줄게.
자유로운 영혼을.
자유로운 영혼.
아, 앞머리 너무 짧게 잘랐다.
곧 출연 예정입니다.
유튜브 채널명은 그랩.
그랩 더 월드입니다.
그랩 더 월드야?
응.
왜 이렇게 길어? 그랩이라 해 그냥.
그래?
어, 그랩이 더 좋다.
그래?
너희 둘 다 유튜브 이제 시작하는 거지?
핸드폰 꺼내세요. 자, 진심인데? 빨리 안 꺼내? <laughs> 아, 빨리 꺼내!
왜 꺼내야 돼? 왜? 왜? 아, 진짜 유튜브로 한다고?
<laughs> 진짜야? 너 장난치는 거 같아?
왜? 아, 구독하라고?
어.
둔하지.
어?
둔하지. 야, 얘 뭐 변했어?
왜?
행복해 보여.
잠깐, 가만히 있어봐.
쟤도
악플 달아야 돼?
야! <laughs>
아, 재미없다.
잘라버리고, 오빠 핸드폰 왜 안 꺼내? <laughs> 이렇게. 자, 집중하세요. 자, 오늘 누구를 위한 자리죠? <laughs> 빨리, 빨리 희정이가 구호를 외쳐줘야지. <laughs> 빨리 오늘 주인공. 자, 하나, 둘, 셋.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미안, 리본은 잘못
고백해, 고백해. 안 열려.
고백해.
고백해, 고백해.
야, 근데 빨리 좀 열어주면 안 돼? <laughs> 라면이야?
만든 거? 아.
와.
뭐라고 쓴 거야?
야, 보여줘, 보여줘.
하이죠? 아, 바이. 아, 만들었어?
아니, 탈. 탈출할 때 탈.
아.
언니를 위해 내가
오, 진짜 대박.
울지 마! 울지 마!
울어 울어 빨리 울어. 어떻게?
와, 첫 번째를 퇴사라는 의미야. 아, 진짜?
동기 중에 1번.
왜?
아, 근데 내가 맛을 못 봐서.
왜 먹자. 아, 먹자.
맛있을 것 같아.
의미가 없어.
너나 먹자.
인정하지? 인정하지? 야, 희정아 빨리 뺏어와.
먹자. 먹어보자.
먹자, 야.
커팅!
그래.
그래.
여기가 너무 맛있어.
직장 내 괴롭힘. 직장 내 괴롭힘이래.
야, 나는 상사가 아니라서.